수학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구십사, 구십오 페이지 내용이죠. 함께 살펴보시죠. 자, 우선 일 번부터 보시면 권역별로 초등학생 수를 우리가 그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 항상 이 그림 그래프를 볼 때는 이 각각 여기 써있는 이 자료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를 파악하는 게 우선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큰 사람 모양은 각각 몇 명을 나타낼까요? 초등학생 수? 네. 큰 사람은 십만, 그리고 작은 사람은 만 명을 나타내는 것이죠. 자, 그랬을 때, 어, 우리가 딱 한눈에 이 지도를 봤을 때 어떤 권역이 사람이 제일 많아 보여요? 딱 봐도. 그죠? 여기 있는 서울, 인천, 경기권이죠. 네, 터질라 그러죠, 아주. 자, 그리고 가장 적은 데는 어, 딱 봐도 이 작은 사람밖에 없는데 수도 적은 제주도라는 것을 우리가 간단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질문. 강원권역의 초등학생 수가 제주도권보다 네, 몇 배 정도 차이가 날까요? 예, 딱 봐도 여덟, 여긴 넷. 그러면 두 배 차이가 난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외에도 이 그림 그래프를 딱 봤을 때 우리가 어떤 것들을 알 수가 있을까요? 첫 번째, 가장 많다. 그죠? 서울, 인천, 경기권이 가장 많고, 자, 그 다음 어디였어요? 어? 딱 봐도 대충 딱 봐도 경상도, 그죠? 대구, 그리고 부산, 울산, 경상 요쪽. 자, 그 다음에는 어? 큰 사람 수만 세봐도 그죠? 여기 있는 이 충청도권이 세 번째, 그 다음 전라, 강원, 제주 순이다. 이렇게 이 순서를 파악하기가 쉽네요. 자, 그래서 그림 그래프로 나타냈을 때 어떤 점이 좋을까요? 아까 말했듯 이 크고 작음을 비교하기가 쉽죠. 한눈에 딱 봐도 비교를 하기가 쉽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우리가 숫자로 써서 나타냈었다고 하면은 숫자를 일일이 읽어봐야 되지만, 여기는 딱 이 큰 사람 요 차지하는 면적 수만 봐도 우리가 한눈에 아, 어디 초등학생들이 많이 살고 어디에는 적게 사는구나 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이번에는 다음 문제에서는 우리가 표와 그리고 그림 그래프를 같이 그려보는 활동을 통해서 한번 어떤 자료가 무슨 장점이 있는지 간단하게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이제 구십오 쪽 이 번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번은 권역별 초등학교 수예요. 아까는 학생 수였죠. 네, 조금 바뀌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그래프는 교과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세로로만 갖다 붙여놓은 거지, 이 표는. 그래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무서워하지 말고. 자, 이렇게 나타냈을 때 어? 권역별로 학교 수가 나와 있죠. 근데 어린 값으로 나타내보라고 합니다. 이 어린 값은 어디까지 나타내요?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야 한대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십의 자리까지 딱 봐서 이렇게 올려주든가 아니면 버리든가 둘 중에 하나를 택해줘야겠죠. 반올림을 하라니까. 자, 그랬을 때 한번 봅시다. 자, 이천백십삼이에요. 학교 수가. 자, 그러면은 십삼이 오십보다 작죠. 백의 반은 오십이니까. 자, 그러면은 버려요. 그래서 이천백. 자, 여기 봅시다. 대전, 세종, 춘천권. 자, 팔백육십이 개예요. 그러면은 십의 자리까지 봤을 때 육십이면 오십보다 크죠? 어떻게 해야 돼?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팔백이 아니라 구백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광주 전라권 봅시다. 천이 개래요. 천이 개면 어떻게 돼요? 십의 자리까지 봤을 때 어, 이네. 오십보다 작죠? 내다 버려요. 자, 그러면 천. 자, 강원 삼백오십일이네요. 어? 미세하지만 오십보단 크네요. 자, 올려줍니다. 그 다음 대구, 부산, 울산, 경상권. 자, 천육백이십삼입니다. 여기 보면 이십삼, 오십보다 작죠? 버려요. 천육백. 자, 그럼 여기는 그쵸? 백이 되겠죠. 똑같이. 자, 그러면 어, 이제 권역별 초등학교 수를 한번 우리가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준비물 오 있죠? 자, 뒤쪽에 준비물 오 여기 보시면 써 있어요. 준비물 오라고. 네, 준비물 오 뜯어서 준비해 주세요. 네, 자, 이제 준비 다 됐죠? 자, 준비가 다 됐을 것 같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서울, 인천, 경기부터 순서대로 우리가 붙여나가 볼게요. 자, 여기서 우선 큰 학교, 큰 학교는 하나당 몇 개래요? 어, 천 개래요. 자, 그 다음에 작은 학교 스티커는 하나당 어, 백 개랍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일단 서울, 인천, 경기권에는 그죠? 큰 학교 두 개, 그리고 작은 학교 하나가 들어가야겠죠. 그쵸? 맞죠? 자, 그 다음 대전, 세종, 춘천 요쪽이죠. 요쪽 권을 한번 봅시다. 자, 구백이네요. 그러면 어, 작은 거 아홉 개만 들어가면 되겠죠. 어, 엄청 많네요. 네. 자, 한번 나타내 봅시다. 이렇게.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그릴 필요 없고 그냥 붙이기만 하면 되겠죠. 그죠? 네. 자, 그 다음 광주 전라권. 자, 어, 천이네요. 야, 이거 하나만 쓰면 되네. 완전 좋죠. 네. 자, 이렇게 천. 그죠? 너무 크게 그렸나? 자, 좀 줄여줍시다. 그래서 요렇게, 그죠? 자, 그 다음 강원 봅시다. 강원 사백이에요. 약 사백. 자, 그러면은 네 개만 그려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대구, 부산, 울산, 경상 요쪽이죠. 이 큰데, 자, 천육백이랍니다. 그러면은 어, 큰 거 한 개, 그 다음에 작은 거 여섯 개나 들어가네요. 아, 선생님이 참 제주도로 빼먹고 안 그렸네. 자, 제주도 그려주면 여기는 어, 작은 거 하나만 그려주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점을 알 수가 있나요? 이 그림 그래프를 봤을 때. 그렇죠? 딱 봐도 이 커다란 학교 모양이 많은 아, 서울, 인천, 경기권이 학교 수가 제일 많다는 것을 우리가 한눈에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그만 거 하나밖에 없는 아, 제주권이 우리가 학생 수가 가장, 아, 학교 수가 가장 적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그림 그래프도 무적은 아니에요. 자, 여기 비교해서 한눈에 이렇게 그 학교 개수의 크기가 어디가 많고 적은지를 비교하기는 쉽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뭘까요? 어, 그렇죠. 어린 값으로 퉁쳐서 그림으로 나타내죠. 그러다 보니까 정확한 학교 수를 나타내기가 어려운 겁니다. 자, 하지만 표를 보시면 이렇게 일의 단위까지 정확하게 학교 수가 나타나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각각의 자료마다 장단점은 존재하고 여기 그림 그래프는 한눈에 이렇게 그 항목들의 크기를 비교하기는 쉽지만 다만 정확한 수치를 나타내기는 어려움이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